Vlad and Niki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48, 49, 50. 중고차 시장으로! 차 빌려드려요. 여기요. 차 빌려드려요. 여기요.
새로운 차가 필요해. 우와. 안녕하세요. 차가 필요해요.
어서 오세요. 네, 제가 도와드릴게요. 여기 보세요. 흰 차, 빨간 차, 파란 차, 노란 차. 어떤 차를 원해요?
저는 이걸로 할게요. 흰 차.
네, 차키 드릴게요. 유후! 멋져!
좋았어.
잘 가요.
새 차가 필요해.
뭔 일이에요?
차가 망가졌어요.
미안해요. 다른 차 줄게요.
노란 차 주세요.
네, 키 드릴게요. 유후! 멋져!
문 열어요. 또? 삐삐.
뭔 일이에요?
차가 또 망가졌어요.
네. 부가티 좋은데요?
내 차가 다 어디 갔지? 차가 다 부서졌어. 장사 다 했네. 새로 열어보자. 세차장, 예!
안녕.